야, 아니, 야,
야, 내 집 앞에 만들어. 야, 여기다 만들어, 여기다.
아, 기다려봐. 네 얼굴 좀 보여줘봐.
야, 빨리 크리스마스 집이나 지어라.
야, 니는 안 짓냐?
아니, 기다려. 나 밑에 짓고 있을게.
야, 여기 만들어, 여기 태욱이. 마당 앞에.
기다려. 아니, 왜 부시노? 여기 내가 마당 만들 건데.
왜 푸시노?
내가 마당 만들 거야. 부시지 마. 내가 여기 마당, 저기요, 왜
야, 왜 사람이 안 보이냐, 왜?
아니, 아니, 집이나
태훈아, 네가 안 보여나. 아, 여기 있구나. 아니, 공중에서 하고 있어서? 어. 아, 나 그래서 네가 안 보였구나.
야, 빨리 집 만들어.
아, 기다려봐.
얘
얘 색깔이 되게 이상해. 얘 색깔이 여기
뭐가?
오, 저.
없어.
아, 그래?
기다려봐. 대충 비슷한 걸로 한다.
응.
정말, 야, 나 여기 마당 만든다.
갈색, 갈색.
강아지. 야, 근데 우리 강아지 집도 만들까, 마당에?
강아지? 난 키우가 강아지.
그러니까 키우자, 우리 강아지.
에이, 어떻게 보냐, 오셀로 그때 어떻게 켜냐, 너?
오늘은 크리스마스 집을 만들 거다. 맞는 말이야.
야, 너 녹화 찍고 있냐?
아니?
기다려봐, 뱀. 네 얼굴 다시 한 번만 보여주라,
어, 나 찍고 있어.
너 찍고 있어?
뱀.
어.
나 찍고 있는데, 나도.
네 얼굴 다시 한 번만 보여달라, 뱀.
저기, 근데, 여러분.
아, 맞다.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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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Let it be, let it be. 내 요리를 잘.
아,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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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러리 레리 레이.
네, 오늘은 크리스마스 집을 만들 거예요.
야, 크리스마스 특집에 이어서 크리스마스 집. 야, 내가 제일 좋아하는 날이.
아니야, 너 여자냐?
아니.
이 개소.
야, 정령이야.
저기요, 야.
아니, 진짜 과자 이름 갸소야.
아, 나도 알아. 뭐지? 가도 빵인데? 빵 먹었다.
야, 그거 뭐냐.
아니, 나 정령이라고 좀 불러줘.
야, 달맛이야. 발판 이렇게 내가 놨고.
아, 왜 발판으로 하냐?
이상한 맴맴맴.
발판 해야지!
왜 발판이야?
발판이 더 편하잖아.
뭐가 편해?
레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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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버를 추천합니다.
편해. 편해!
레버.
야, 너 거기서 뭐하냐? 집 안 줘?
나 지금 안 찍고 얘 초상화 그려.
아, 그래? <laughs> 초상아? 초상아 그려?
이건 내 달수루의 집이야. 양수루가 아닌 달수루.
나 마당 짓고 있어.
얼굴 다 잠깐만 다시 보여주라, 뱀.
응.
아, 여기 있어, 뱀.
아이고, 실수.
어디?
나 네 위에 있어, 뱀.
여기 있다. 뭐야 얘?
아이고, 뭐야, 이거.
여기 있다 얘.
이
그리고 이렇게 계속 이어서.
태석이 내가 아니 달마시아 내가 집을 짓도록 하지.
야, 나 마당 만들고 있다.
이제 정말 여긴가?
너 달맛이 얼굴 그리고 있어?
응.
뭐
내가 바로 곰탕이다.
내가 지붕을 아주 판타스틱하게 만들 거야.
뭐 판타스틱 베이비.
쓰레기야.
너 아까 판타스틱 베이비라고 하려고 했냐?
야, 문 여기다 만들어.
아니,
어디? 왜?
중심이 안 맞아.
아, 중심이 안 맞아?
응.
그러면 너 빨리 막아, 빨리.
오케이.
아니, 그 집 짓는 데를 이렇게, 여기다가 해?
어.
발판 설치할 거야.
야, 창문 만들어야지.
그리고 문 설치한다, 철문.
내 얼굴을 볼 수 있게. 어, 뭐야?
어? 뭐가 왜 이렇게 뚱뚱해 보이지? 얼굴이?
어, 진짜?
어디?
어, 근데 예쁘다.
오, 예쁘다.
내 얼굴 뚱뚱하게 만들어.
오. 우와, 야, 잘 만들었다. 우와, 잘 만들었네.
아니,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
잘 만들었네.
잘 만들었는데?
잘 만들었네.
근데 얼굴이 약간 대두인데?
근데 왜 내 얼굴? 야, 너 왜 내 얼굴 대두로 만드냐?
아니, 그게 아니라 원래 이거 높이가 좀 그래도 그런가? 높이 좀 높여야 되겠다.
높이 높여.
기다리라.
그리고 니, 어,
벌써 지금 만들냐?
잠깐만, 나 문을 뭘로 할까? 정글나무.
철문으로 해.
천나무 천.
아니야. 아, 이걸로 할까? 야, 이걸로 할까? 어때? 어때? 어때?
별로 크리스마스 집인데 문이, 대문이 옛날 문이잖아.
나는
딱 봐도.
아니, 옛날 문 아니야.
야, 이거 옛날 문이니?
이건 90년.
아니야, 지금 시골에 가면은 그런 분 진짜 많아.
저건 90년.
아, 그래?
그럼 옛날 문이잖아.
아니, 근데 크리스마스니까 그 좀, 이거,
야, 크리스마스가 그거 왜 어울리냐?
어, 근데 좀, 어, 나는 좀,
이걸로, 아, 이걸 감옥이잖아. 아, 감옥문 설치했어, 감옥문.
그냥 일반문 설치해, 일반문. 일반문이 난 제일 나아.
아니야, 일반 문은 너무 좀, 아니야, 일반 문 아니야.
나 얼굴을 볼 수 있게. 야, 니 왜 내, 야, 니 왜 내.
코밖에 없어.
아, 이게 옛날 문이잖아, 바보야. 이게 옛날 문이잖아.
그것도 옛날 문이야. 아까 것도 옛날 문이야.
뭔 똥소리야.
아니야, 아니야, 그걸로 일반 집으로 님
오에, 잠깐만, 요거, 예뻐?
야, 그러면 요새 유행인 철문으로
나?
어, 어.
들어가, 철문.
야, 요걸로 할까?
어디?
요거.
야, 바닥 이건데 그것도 색깔 잘 어울린다.
어, 그거.
어, 그러네.
세련돼.
아니, 근데, 야, 이거, 이런 것도 다
내가 있잖아, 나 지금 나 나무 계단으로 집 짓고 있는데 내가 나무 계단으로 집 짓는 방법 알려줄까?
뭐지? 뭔가 이상해.
알아.
뭔가 틀린 건 없는데.
바닥이랑 근데 좀 어울리는데, 이게 집 투명 색깔이랑 좀 안 어울린다, 이게.
뭐 이거?
바닥이랑 어울리는데 이런 거랑은 좀 안 어울린다.
바닥? 그냥 해.
아, 그러네? 이걸로?
어.
뭔가 세련돼.
아, 철문으로 할까, 그냥?
아, 철문으로 해, 그냥.
맞아.
발판 하고.
아니야, 그냥 이걸로 하자.
야, 우리 2층 만들래? 아, 지금 만들었구나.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이거는 좀 아랫부분이 그렇다. 그냥 철문으로 하자.
어,
철문으로 그냥 해?
응.
그럼 발판 설치해야 되는데.
응.
귀찮아.
귀찮아.
너무 귀찮아.
철문 근데 좀 예쁘다. 철문이 예뻐.
어, 야, 내 얼굴 왜 저래?
여기 바로 잠깐만 다시 봐봐.
야, 야, 니, 야, 야, 왜 반죽이냐,
기다려, 내가 발판 설치할 거야. 비켜주세요.
일로 와봐.
반죽? 반죽이야, 반죽?
아니야, 비켜봐. 네 얼굴 좀 보여달라고.
반죽.
잠깐만 일로 와봐.
잠깐만.
반죽이야, 완전 반죽.
야, 내 얼굴 반죽이냐?
반죽.
아, 네 얼굴이 6칸이거든? 아, 8칸이거든? 그래서 딱 8칸으로 해서 이렇게 돼서.
아, 그래?
아니, 여섯 칸.
잠깐만 기다려봐.
아니, 너무 웃기다.
극혐이다.
아, 턱형이야.
야, 극혐이다. 야, 극혐이다. 극혐. 극혐이네.
태우가 내가 잘 어울리는 색으로 바꿀게.
어? 아니야.
나 대가리 바꿀래. 안 어울려.
아니야.
내 얼굴이 아니야.
네 얼굴 색깔 맞다니까, 이게?
극혐이다, 야. 야, 극혐이다, 야.
안 맞아.
야, 극혐이네.
야, 야, 그거 극혐이라고. 그게 더 나아.
극혐이다, 극혐이네.
야, 그게 더 이상하다.
야, 극혐.
내 생각에 미안해 더 극혐인 것 같은데?
야, 그게 더 극혐이다.
아니야, 괜찮아.
야, 근데
아니, 내 생각에 그게 더 극혐.
주황색 더 극혐이야.
이게 더 극혐이다. 내 생각에 이게 더 극혐인 것 같아.
어디, 어디, 어디?
난 그 턱형덕이 극혐인 것 같아.
<laughs> 이게 더 극혐.
내 생각에 턱형덕이 극혐인 것 같은데. 아니, 턱형덕이 극혐이면 안 돼.
야, 극혐이다. 더 극혐.
아, 이게, 아니, 이게, 왜, 아, <laughs> 뭐야.
아니, 왜 극혐 만드냐고.
맞아, 왜 극혐을 만드냐.
아, 더 극혐 됐어, 원래도.
더 극혐 됐어. 더 극혐.
야, 그냥, 야, 니 꾀깨기로 만들어버릴 거야.
어?
맴매마?
야, 이거 만들다 보면 갑자기 나아지는데? 봐봐.
맞아?
오, 그러게. 오, 만들다 보면 나죠.
야, 분홍분홍했어.
극혐덕이 턱형이 멋쟁이로 갑자기 변했어.
야!
아, 야, 눈이 너무 아래가 있잖아.
아이,
그죠.
야, 이거 봐봐!
맞아.
그니까 턱형덕이 극혐이 멋쟁이로 변했네. 아유,
야, 이게 뭐 극혐이야. 야, 이게 헐배나다.
어?
이게 얼굴색이.
야, 야, 잠깐만. 야, 너 나 봐봐.
누구 다
야, 너도 내 얼굴 그려주라.
그래, 맴. 기대해봐.
야, 태욱이 노란색이 훨씬 낫지?
응.
이게 뭐 극혐 같은 소리야.
맨 처음에 극혐이지.
아, 근데 처음에 진짜 만드니까 극혐이었어.
그래서 극혐덕이 턱형, 턱형,
만들고 있는 도중에.
턱형.
극혐덕이 턱형.
어디 보자.
아, 턱형.
턱형!
아, 턱형.
아유, 나무 색이 타는 거네.
턱형이 아니야.
턱형이랑 BJ분이 있어.
야, 너 이거랑 똑같은 애 변서인 아니 뭐였지? 빙뽕 이름이?
야, 귀는 되게 크다, 근데.
어, 그래.
으아!
<laughs>
아니야, 노란색으로 해!
아, 얘 귀 색깔이 니거 귀 색깔이 좀 더 진하다고.
<laughs>
아, 아니구나. 내가 잘못 만들었구나.
갈색이야, 키 색깔!
그러니까 나 지금, 아.
야, 나 원래 스킨으로 바꾼 걸까?
너 세상에.
얘들아, 나 원래 스킨으로 바꾸고 올까?
그래.
어.
아, 그래, 야, 나 원래 스킨으로 바꾸고 온다.
오늘 즐거운 크리스마스. 내가 오늘 즐거운 크리스마스니까 내가 특별히 예쁘게 집을 만들어줄게요.
기다려, 나 원래 스킨으로 바꾸고 올 거야.
네, 바꾸세요.
뭐냐?
응?
뭐냐? 잠깐만, 나 크리스마스 스킨 왜 한 개밖에 없지?
응?
뭐?
응? 응?
잘리야?
아니, 나 근데.
자, 근데 나 스킨을 그냥 남자라고 쳤거든? 근데 좀 간지러.
아야, 태우가 내가 만들게. 너 저리로 가.
남자. 내 스킨이 남자거든?
야, 니랑 똑같이 만들어볼까 보네요.
태우아, 내가 만들 테니까 넌
내
아니,
저리로 가.
스킨이, 내,
맴맴맴이라고 불러야지. 맴맴맴, 넌 이리 와서 넌 내 지붕 좀 도와줘.
나 그럼 얘 누구 만들어?
너?
응.
넌 내 지붕을 도와줘.
나 만들어, 나.
근데 니 스킨을 잘 보여줘야 돼.
아니, 그니까.
아니, 태호가 너 별별 만들고 제발 내 지붕 좀 도와주면 안 되냐?
니 혼자 해.
어? 솔직히. 어?
니 혼자 해.
솔직히 잘 하자, 잘 하자.
야, 우리 자자. 하룻밤 자자.
야, 나 마크 중지되었다.
잘 봐, 싫어. 싫어. 내가 어제 새벽 3시에 잤다, 자식아.
그니까.
진짜야?
어, 진짜 엄마한테 물어봐.
나 어제 1시에 잤다.
나는 새벽 4시 클래스죠.
뭐야 이거? 야, 내 동상 부셔.
왜?
당장 부셔.
잠깐만, 야, 이거 누구 판이죠? 아, 고채석 판이네.
야, 이거 당장 부셔, 귀.
왜?
귀 당장 부셔.
야.
야, 빨리 잡시다.
싫어.
왜요?
싫어. 싫어. 우리 새벽 3시까지 버티자.
잠깐만. 야, 너 내일, 야, 너.
야, 빨리 자야지 아침 돼.
응.
야, 너 내일.
태어나. 안 밝으면은 나 못 만들어 아예.
아, 왜?
아니, 어두워가지고 안 보여 나 잘.
아, 자자, 그럼 빨리.
계속 발광법을 그냥 또 설치하면 될 거 아니야? 발광법을 말이야.
어, 아니다. 내가 실수로 자동 켜놔가지고 더 어두웠던 거네. 잘 보인다.
잘 보인다. 잘 보여?
아, 야간 투시.
어, 야, 야간 투시 부셔?
야, 밝은 모자.
야, 우리 야간 투시 하나씩 뿌리자.
야, 밝은 모자. 아니야?
야, 우리 야간 투시 하나씩 뿌리자.
야간 투시.
그니까 야간 투시.
아, 수중 못 꺼냈어.
양한 투시 여기 있어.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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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디비, 레디비.
씨앗에.
야, 너는 여기서 우리 거 따라하냐?
나 야간 투시, 나 아침이다.
아침이라고?
나 야간 투시 겁나. 너 완전 빨리, 나 갑자기 완전 빨라졌어.
어, 아침이야!
야, 너 내 얼굴 그려줘.
야, 아침이야.
너 내 얼굴 그려줘.
그래, 네 얼굴을 잘 보여줘.
너 어딨어?
나한테 와봐, 나한테 와봐.
야, 내 동상 부시는 사람.
자, 여기.
약간 마일드로상처럼 생겼네.
못생겼구나.
뭐?
마일드처럼 생겼다. 잠깐만 기다려봐.
죽을래? 내 얼굴이야.
기다려봐.
그려줘.
야, 나 트리 만들래, 못생기게.
기다려봐.
그려줘.
나 못생기게 트리 만들어야지.
나이스 재생.
기다려봐.
어.
네, 만들었죠.
아, 뭐야?
야간 투시를 먹고. 오, 아침이다.
만들어줘.
오, 만나야
민호야, 너네 몇 시까지 할 거야?
네?
3시?
네. 네. 빨리 만들어줘.
비켜봐.
너 진짜 누구 내 지붕 짓는 거 좀 도와줬어?
오케이. 비켜봐.
없어? 어.
아.
재밌어?
네.
됐다.
태석이 바로 옆에다 만들어야지.
맴맴맴.
네.
뱅뱅뱅.
뱅뱅뱅.
빨리 만들어 달라고.
야, 그니까.
맹맹맹 뱅뱅뱅이 생각나군. 뱅뱅뱅.
뱅뱅뱅. 아니.
맹맹맹. 백명여자 맹맹맹.
내가 야 가입 안 한 사람 몇 분까지 찍을 수 있냐?
맹맹.
몰라?
저는 가입 없어요.
멈추구만.
나는 모르는 없어.
잠깐만, 네 얼굴 다시 보여줘봐.
뭐야?
어디냐?
네 얼굴 뭐가.
여기.
아, 여기 나도 봐봐. 나도 봐봐.
야, 이게 틀이냐?
나도 봐봐.
그래.
어, 아니.
오케이, 알았다.
그치?
이 부셔 이거 너무 없어.
야 이거 스티브 누구야? 도티.
아, 뭐 도티 같은 소리야.
얘 도티야.
얘 도티 맞아.
맞아.
얘 도티 맞아.
어떻게 안 되지?
야 도티 얘 누구야?
얘 빈꾼. 얘는 빈꾼님이에요.
뭐야?
예.
저기.
뭐해? 태석이가 망치고 있어.
야 연두색 들고 있어.
메리 크리스마스.
그냥 나갈래. 이거 무색이었다.